네, 안녕하세요. 카페 미셸입니다. 오늘은 예, 파타야 타이 쪽에 예, 파쌍 무카타 왔습니다. 예, 저희 무카타를 주문했고요. 예, 아시다시피 <clears throat> 오늘 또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편의점에서 또 리젠시, 야, 리젠시 양주 샀어요. 야, 파타야 보시면 <clears throat> 네, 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맛있는 또 저녁을 이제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카페 연님들 오늘도 예, 좋은 저녁 보내시고, 예, 여기 보시면은 뭐 아직 손님들이 좀 이른 시간에서 아직 손님들이 많지 않잖아요. 예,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카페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예, 카페 미셸을 예, 잠시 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지금 아이고, 투아. 어우, 잘하네. 어우, 실력 많이 늘었어. 태국 사람 잘해. 혼자서 더 잘해. <laughs> 예, 카페 미셸 다음 조금 이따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예.